너무 늦게까지 계시지 말고 잠이 안 오더라도 잠을 좀 청해 보세요.
잘 자라.
네.
웬일이에요, 이 시간에?
왜 이렇게 전화를 안 받아? 급히 만날 일이 있어.
우리 인연은 다 정리된 거 아닌가요?
만납시다.
역시 우리 두 사람 쉽게 안 보고 살 순 없어.
시간, 장소 문자로 넣어줘요. 내가 찾아갈 테니까.
가까운 데로 갈게요. 지난번에 만났던 전통찻집 괜찮던데.
그런 데서 할 만한 얘기가 아니야.
무슨 일인데요? 안 좋은 일이군요. 목소리가 왜 그래요?
만나서 얘기하자고.
명자 언니가 하는 얘기 다 귀담아 들을 필요 없어요. 간호사 그만두고 고생을 많이 한 것 같아요. 뭔가 혼자 맺힌 게 있어서 하는 소리라고 생각하세요.
경복 씨, 저 강 사장 한번 만나야 할 것 같아요.
순정이를 강 사장한테 보냈기 때문에 강 사장과 다시 볼 일 없을 거라고 하셨잖아요. 그래서 제가 현묵 씨하고 결혼 추진했던 거고요. 명자 언니 얘기 신경 쓸 필요 없다니까요. 문제가 있었다면 그 당시에 그렇게 넘어갔겠어요?
벌써 약속을 했습니다.
영원히 정리가 불가능하군요, 두 사람.
순정이 인생이 얽혀 있어서 그래요.
그래서요. 순정이 때문에 앞으로도 계속 만날 생각이신가요?
경복 씨,
저도 같이 가면 안 될까요? 순정이 문제 때문이라면 저도 알아야 할 필요가 있으니까.
그럴 수가 없는 문제입니다.
우리 결혼할 사이예요. 나한테는 말할 수 없고 두 사람만이 할 얘기가 뭔가요? 다시 한번 묻죠. 강 사장과 재결합할 수 없기 때문에 나랑 결혼해서 살 생각이세요?
아, 무슨 말씀을 그렇게 하세요?
저와 결혼을 원하신다면 두 사람만 볼 일은 피해 주셔야죠.
할머니 여보, 돈가스 좀 더 주세요. 예.
도토리묵 좀 줘요.
아, 도토리묵이요? 도토리묵이 다 떨어졌어요. 예, 조금만 기다리세요. 예, 예, 예.
참 맛있네 도토리묵.
<laughs>
네, 맛있어요. 짠득짠득 좋아.
웬일이야?
근처 지나가다가 얼굴이나 뵙고 가려고 들렀어요.
야, 근데 네 아버지 왜 도토리묵 안 가져오시냐? 나이 드신 양반들은 그 도토리묵 얼마나 기다리고 있는데.
내일쯤 가게에 들르세요. 제가 전화해 둘게요.
온 김에 커피나 한잔하고 갈래? 인스턴트 커피는 있는데? 마셔. <laughs> 아, 이거 컵도 제대로 없네. 나는 우리나라가 하도 잘 사는 나라가 됐다길래 먹는 거 아쉬운 사람은 없는 줄 알았다. 저 여기 와서 밥 먹는 꼬마들 먹던 음식 싸가느라고 내 눈치를 슬금슬금 본다니까? 집에 거동 못하는 할머니 할아버지 가져다 드린다고? 그래서 아예 일회용 도시락을 잔뜩 쌓아놨지. 필요한 만큼 퍼가라고. 그랬더니 어떤 꼬마가 내 손에 슬며시 편지를 전해주더라.
편지요?
학교에서 존경하는 사람을 적어내라고 했는데 우리 동네 밥차 아저씨라고 적어냈다는 거야. <laughs> 웃기지? 나 같은 놈을 존경한다니.
그게 왜 웃겨요?
엄마랑 같이 지내는 건 어때? 엄마는 좋은 것 같던데.
가능한 한 웃을 일을 많이 만들려고 노력은 해요. 하지만 늘 살얼음판 같죠 뭐.
밥은 먹었어?
아니요. 밥차에서 먹고 갈까요?
정말? 어, 그래. 오늘 돈가스 튀김 진짜 맛있어. 저 꼬맹이들이 엄청 좋아해.
가끔 와서 밥 먹고 가도 돼요?
아, 그럼. 나야 네 얼굴 자주 보는 거 좋지 뭐.
저도 좋아요.
진짜? 가자.
네. 우리 아빠랑 나는 손잡고 잘 다녀요.
손이 생각보다 작구나.
구구단을 외자, 구구단을 외자, 칠팔 구구단을 외자, 구구단을 외자, 오십육, 구구단을 외자,
오십육, 육구 오십삼 대 오십사이야지 그래. 너 맞박 일이 돼.
아, 참, 아, 그런가?
일이 돼, 일이 돼. 그래서
오!
아이고 재밌어.
어. 아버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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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버지. 아, 진짜로 때리기다 이거죠?
아, 그렇지. 아, 너무 재밌다. 한 번 더 하자.
한 번, 한 번 더 하셔, 한 번 더 하셔, 한 번 더 하셔. 구구단을 외자, 구구단을 외자, 사팔, 구구단을 외자, 구구단을 외자, 오십이, 구구단.
삼십이, 육팔, 야, 넌 구구단을 이렇게 못했냐? 자, 이리 오셔.
아, 아, 아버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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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아, 그만하세요. 나, 나 아파서 더 이상 못하겠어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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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그래도 할 때 안 하더라도 그래도 정산을 해야지. 이리 돼.
아,
이리 돼.
아,
아유, 어떡해. 계속 맞아요, 형님.
아, 아버지. 한 번만 더 하셔. 한 번 더 하셔. 구구단을 외자, 구구단을 외자.
너 혼자서 왜라? 네가 치매냐? 너 아직 환갑도 안 됐는데 왜 이렇게 구구단을 못해?
아, 아빠. 아, 젊어서도 뭐, 아, 뭐 대단히 뭐 잘 외웠던 건 아니죠, 뭐.
어, 뭐야?
에이, 아버지 이제. 아이, 아버지 재미있으시라고 제가 일부러 그런 거지 뭐. 아, 효도하기 정말 힘들어.
자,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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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<laughs> 아이, 참.
내가 보기에는 너 분명히 구구단 못 외우고 있어. 너 그래가지고 장부정리는 어떻게 하냐?
아, 장부는 뭐 아, 계산기로 하는 건데요, 뭐.
너 계산기도 이렇게 오랫동안 두들기다 보면 헷갈려가지고 잘 안 되는 수가 있어. 틀려.
아, 헷갈리면 헷갈리는 대로 다 맞춰놓을 테니까 걱정하지 마세요.
너 그렇게 정산하고 그러다가 혹시 너 남는 거 있고 그러면 너 슬쩍 빼돌리는 거 아니냐?
아이, 아, 계산 안 맞으면 뭐 남을 때만 있나요? 모자랄 때도 있는 거지.
응?
그러면 남을 때 모았다가 모자르면 메꾸고 그러세요? 아, 하여간 형님은.
참나.
참,
이 돈이라는 건 말이지, 어? 다 지가 알아서 아, 들어올 땐 들어오고 나갈 땐 나가게 되는 거거든. 아니 뭐 악착같이 세어본다고 뭐, 어? 뭐 안 들어올 돈이 더 들어오고 그러는 건 절대로 아니거든. 아, 그 자율경제가 뭐라는 걸 그 말은, 말을 들어보셨는지.
자율경제? 그 말이 그런데 쓰라고 만들어진 말이냐? 어디서 들은 건 있어가지고 에라이.
음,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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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버지, 아버지. 자, 자, 그, 저 집에 좋으시다니까 우리 구구단 한번 더 하세요, 아버지. 예? 구구단.
치매는 내가 문제가 아니고 네가 더 빨리 걸리게 생겼어 이놈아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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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버지 어디 가시게요?
아이고, 나도 수정과 한 그릇 먹으려고.
아, 방금 잡수셨잖아요.
아니, 정말이냐?
농담이야.
뭐? 농담? 아니 이것들이 애비 데리고 농담을 해.
이러다 이러다 다치시겠죠?